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빠르게 세상이 바뀐다면 어떨까요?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인류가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다고 말합니다. 그 중심에는 인공지능이 있습니다. 그는 2030년쯤 AI가 인간의 지능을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예측합니다. 이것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. 우리가 곧 맞이할 현실일지도 모릅니다. 머스크는 앞으로의 변화가 인류 역사상 가장 급진적인 전환이 될 것이라 말합니다. 그러나 그는 이를 두려움이 아닌 희망으로 바라봅니다. AI는 우리의 삶에 안전과 편안함, 그리고 풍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 그의 관점에서 미래에는 노후에 대한 불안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삶이 보장되는 사회에서 우리는 생존이 아닌 의미와 창조를 위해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. AI는 생산성을 혁명적으로 바꿀 것입니다. 기계가 더 똑똑해질수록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은 급격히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. 모두가 의료, 교육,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세상. 머스크는 이런 변화가 인류 전체의 삶의 질을 끌어올릴 것이라 말합니다. 최고의 인간 의사보다 더 뛰어난 AI 수술 로봇이 등장한다면 어떨까요? 의료 서비스는 지구 어디서나 동일한 수준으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. 교육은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완벽히 맞춰지고 환경 문제 역시 정밀하고 빠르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AI가 가진 가장 밝은 가능성입니다. 물론 불확실성은 존재합니다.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. 비관적으로 보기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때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AI가 인간의 삶 깊숙이 들어올수록 우리는 윤리와 안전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. AI가 진실, 호기심, 아름다움을 존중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. AI와 함께하는 미래는 두렵기도 설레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대신 잘 적응할 준비를 하세요. 미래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